이 밤이 지나면 날 볼 수 없을까 봐 두려워.
어. 어이구, 어이구, 순해. 어이구, 착해. 우유, 우유, 우유. 어이구, 이뻐. 어.
이거 물어보고 줘야 되나?
아까 그렇게
먹는 거 찍지 마.
응, 알았어. 해, 해, 하시면 돼요. 이건 뭐예요, 셰프님?
이거는 강아지 화식 더리얼 밀이에요. 닭고기가 주원료로 만든 건데요. 하림 닭고기하고 그다음에 신선한 야채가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아이들에게 영양 밸런스 다 맞춰가지고
너 아까 걔잖아, 내 손 핥으네. 어? 안에서 먹어? 먹고 싶은 곳에서 먹어. 어휴, 벌떡 일어났어. 벌떡 일어났어.
자던 애도 깨, 깨우는 맛.
벌떡 일어났어.
먹네. 이제 그만. 한번 먹어봐. 자. 아까는 그렇게 경계하더니, 어이구, 우야야, 우야야. 또 먹는 거야, 너? 다른 친구들도 먹어야 되는데. 그렇게 맛있어? 어디?
이 밤이 지나면 볼 수 없을까 봐 두려워. 이 밤이 지나면.
어, 되지.